오늘은 딸기 먹방.
오늘은 오늘은 먹방인 딸기 먹방입니다.
네.
딸기가 더 빨개요.
제가 전에도 먹방을 엄청 많이 찍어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딸기 먹방이에요. 하우스 딸기라서 그런지 크기가 엄청 작아요.
하우스 딸기여서 달다는 거 얘기하는 중.
이런 크기예요.
음!
생크림 찍으니까 더 달아요.
생크림 찍어줄까?
응?
생크림 찍어줘?
제가 지금 맛없어져. 음, 맛있네요.
하우스 딸기인데 더 맛있어요.
이게 진짜 조그마거든요. 근데 달아서 맛있어요.
하우스 딸기여서 작아요.
우리가 만든 테이프인데 엄청 작아요. 이건 차이도 안 나요. 그쵸? 이 시간 다 쓰면 자동으로 꺼지는 거야?
다시 찍어야 돼. 이어서. 음, 딸기가 약간 흰색이 이상하긴 한데 요런 게 말랑말랑해서 달긴 한데 갖다 줄게요.
빨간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언니 가까지고 와. 나 그동안 먹방 찍을게.
응?
사촌이랑 엄마 아빠랑 어쨌든 엄마 아빠랑 삼촌이랑 이모랑 이모부랑 다 언니가 가져다 주는 동 언니!
뭐라 뭐라 말하는 중.
언니! 언니!
예주몽 나가겠다.
잠깐만. 언니 문 닫아줘!
음. 옆으로 가세요.
응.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하우스 딸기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색이 빨갛고 모양이 예쁜 게 맛있어요.
저 얼마 안 남았어요. 아까 엄청 많았는데 벌써 다 먹었네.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아쉬워.
이렇게.
별로 안 다는데 그냥 오바 부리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검해진 게 맛있어요.
저는 조금 검해진 게 맛있더라고요.
방금 먹은 거 완전 달아요. 약간 큰 게 맛있네요. 이렇게
이건 핑크색이야.
모양 안 예쁜 건 좀 맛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먹냐면요.
하얀 부분부터 먹으면 맛있는데 작아서 한 입에 넣을게요.
이거 여기부터 먹으면 안 달거든요. 여기부터 이렇게 먹으면 여기가 달고 여기가 안 달아서 맛없거든요. 여기부터 먹으면 점점 달아져서 맛있어요. 짠 거야 한 입에 먹어도 맛있긴 한데 아껴 먹으려면 아니요?
딸기 철이 지나서 아쉽다.
소리 좋다. 음, 딸기 그릇은 갖다 놓고 올게요. 인사하자.
먹었어요.
먹었어요.
지금까지 딸기
지금까지 딸기
구독,
먹방을 했습니다.
알림은
구독과 필수.
좋아요. 알림 설정도 안녕.
안녕.